와, 와, 이 부분은 정말 읽을 때마다 놀라웠는데 이번에도 역시 고개를 절레절레 하면서 읽었습니다. 넘사벽이라는 말 있잖아요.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벽. 아마 데미안에서 가장 유명한 문장은 이 문장일 것입니다. 이렇게 감상하게 될 거라고는 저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미연 읽음. 안녕하세요. 책 읽는 미연입니다. 민음사 세계문학전집 완독 챌린지, 이번 주는 사십사 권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읽고 왔습니다. 제가 데미안은 한 세 번쯤 읽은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마 제대로 읽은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에 읽으면서 저는 제가 그래도 좀 컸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컸다고요? 문학을 보는 눈은 평생 커가야 할 테니까요. 제가 왜 스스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사실 이번 책 순서가 됐을 때 저는 헤세다를 외쳤습니다. 저에게 좋아하는 작가를 꼽으라고 하면 몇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저는 헤세를 좋아했거든요. 어, 이 분위기 뭐지? 이 대작이 별로였다는 건가? 어, 그렇게 간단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제가 헤세의 작품을 약간이라도 비판적으로 본 건 이번이 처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이런 솔직한 리뷰를 해도 될까 고민하기도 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의 완독 챌린지 과정을 함께 해오셨고 독서 모임의 한 멤버로 제 감상을 이해해 주실 분들이라는 믿음으로 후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명랑하게 얘기하고는 있지만 읽는 동안 저는 좀 속상하더라고요. 약간 슬펐다고 해야 할까요? 나의 헤세인데. 저는 헤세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버리다니요. 이런 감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헤르만 헤세는 천팔백칠십칠 년 독일 남부 칼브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요하네스 헤세는 개신교 목사, 어머니 마리 군데르트는 유서 깊은 신학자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참고로 어머니는 두 번째 결혼이었어요. 의학 공부도 하고 고등학교에서 영어도 가르쳤던 진취적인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헤세에게 이 어머니는 평생의 여성상으로 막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해요. 또 외할아버지의 영향도 있었습니다. 외할아버지 헤르만 군데르트는 유명한 인도학자이자 선교사였거든요. 이 할아버지의 서재가 헤세에게 많은 영향을 끼쳐서 후의 작품에도 자전적 요소로 이따금씩 나타났다고 합니다. 헤세는 독일에서 태어났지만 독일계 스위스인, 즉 스위스 작가로 분류됩니다. 네 살부터 아홉 살까지 부모와 함께 스위스 바젤에 거주했는데요. 이 기간에 스위스 국적을 취득했어요. 아홉 살에 다시 독일로 돌아와 독일 국적을 취득했지만 서른다섯 이후에는 스위스 베른 몬타뇰라에서 주로 거주했습니다. 사십칠 세에 스위스 국적을 다시 취득했고 사망한 곳도 스위스의 몬타뇰라 지역입니다. 헤세는 열네 살에 마울브론 수도원에 입학했는데요. 시인이 되고 싶었던 헤세에게 규율이 엄격한 기숙사 생활은 적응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결국 일곱 달 만에 도망쳐 나왔어요. 열다섯 살에는 자살을 기도하는 바람에 두 달 동안 신경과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습니다. 생각보다 질풍노도의 청소년기를 보냈더라고요. 시계공장 견습원으로, 서점 견습사원으로 일한 경험도 있습니다. 서점에서 일하면서 책의 세계에 깊이 빠져든 헤세는 특히 낭만주의 문학에 심취했다고 합니다. 스물두 살에 자비로 낸 첫 시집 낭만적인 노래들, 또 그 후에 쓴 몇 작품이 주목받지 못하다가 두 번의 이탈리아 여행 후 페터 카멘친트를 출판하면서 이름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헤세는 총 세 번 결혼했습니다. 첫 번째 결혼은 스물일곱 살에 아홉 살 연상의 피아니스트 마리아 베르누이와 한 결혼입니다. 십구 년간의 결혼 생활에서 세 아들을 낳았으나 천구백이십삼 년에 이혼, 천구백이십사 년에 루트 뱅어와 재혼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결혼은 삼 년간만 유지됐어요. 헤세는 천구백삼십일 년 니논 돌빈과 세 번째로 결혼한 후에야 비로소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 인도주의자였던 헤세는 극단적인 애국주의, 군국주의에 동조하지 않았습니다. 군입대를 자원했으나 복무 부적격 판정을 받자 전쟁 포로들을 위한 잡지를 발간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도 억압은 계속됐어요. 독일에서는 헤세의 작품이 불온하다고 간주되어 히틀러가 집권한 십이 년 동안 작품의 인쇄 및 판매가 금지되었습니다. 다행히 헤세는 그림에도 재능이 있어 작품 판매가 막혔을 때 그림을 팔아 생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종전 후 천구백사십육 년 헤세는 노벨문학상 수상이라는 영예를 얻게 되었습니다. 헤세는 평생 많은 작품을 썼고 많은 작품이 대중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소설을 중심으로 대표적인 것들을 보면 수레바퀴 아래서, 로스할데, 크눌프, 청춘은 아름다워라, 데미안, 클링조어의 마지막 여름, 싯다르타, 황야의 이리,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동방순례, 유리알 유희 등이 있습니다. 데미안의 경우 처음에는 에밀 싱클레어라는 가명으로 출판했지만 신인 작가에게 수여하는 폰타네 상을 수상하게 되는 바람에 본명을 밝히고 상을 반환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팔십오 세였던 헤세는 뇌출혈로 스위스 몬타뇰라에서 사망하였습니다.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에 포함된 헤세 여덟 작품은 데미안, 수레바퀴 아래서, 싯다르타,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황야의 이리, 크눌프, 클링조어의 마지막 여름, 유리알 유희입니다. 여덟 작품 중 다섯 작품이 B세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전장에서 부상을 입은 싱클레어가 자신의 유년 시절부터를 회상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 살 때부터 십여 년간의 기간을 회상하는 거죠. 이 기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소년이었던 아이가 성인으로 변해가는 시기잖아요.
그 시기에 싱클레어가 만났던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 데미안이었고, 그래서 이 소설의 제목이 데미안입니다. 물론 주인공이 변해가는 과정에 몇몇 다른 인물들도 주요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던 프란츠 크로머, 알폰스 베크 같은 인물들도 있고, 도움은 됐지만 한계가 있었던 오르간 연주자 피스토리우스, 크나우어 같은 인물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데미안, 또 그의 어머니 에바 부인은 작품 끝까지 싱클레어에게 막대한 영향을 끼쳤어요. 바로 이 두 인물의 존재성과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이 작품에 대한 느낌은 크게 달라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 소설을 처음 읽은 게 아마 중고등학생 때였을 거예요. 그때 이 소설을 끝까지 다 읽었는지, 읽었다면 뒷부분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사실 기억이 잘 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분명히 각인됐던 부분이 있었어요. 먼저는 이 소설의 전반부입니다. 두 세계가 나오는 부분 있죠. 와, 와, 이 부분은 정말 읽을 때마다 놀라웠는데 이번에도 역시 고개를 절레절레 하면서 읽었습니다. 경이로워요. 읽었던 헤세의 작품을 통틀어, 아니 어쩌면 그동안 읽었던 문학 작품들을 통틀어 이 전반부는 저에게는 거의 베스트입니다. 넘사벽이라는 말 있잖아요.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벽. 부모 품에서 자라던 어린아이가 청소년으로 이행해가는 그 과정. 새로운 세계에 눈을 떠가는 그 과정을 어떻게 이런 에피소드와 이런 표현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는 거죠. 저에게 헤세는 그 두 세계를 이렇게 표현해낼 수 있는 작가, 그냥 그걸로 충분합니다. 저도 한때 소설을 써봤고 아직도 완전히 포기하지는 않고 있지만 책을 읽다 보면 솔직히 나도 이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책들이 있잖아요. 반면 이건 못 쓴다, 이건 진짜 넘사벽이다 싶은 작품들도 있어요. 그걸 인정하게 되면서도 전혀 기분 나쁘지 않은, 오히려 감사한 글이 바로 이런 글입니다. 이런 기쁨 때문에 저는 계속 문학을 놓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한 부분이 있습니다. 중간 정도쯤에 싱클레어가 오르간 연주자 피스토리우스와 벽난로 앞에 누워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저에게 있어 불멍의 원조는 바로 이 데미안입니다. 타고 있는 장작불을 볼 때 그 느낌들 아시죠? 그 소리, 열기, 비정형의 형체들. 그저 멍하니 바라보고 있게 되는 그 광경이요. 데미안을 생각하면 이상하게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싱클레어는 자기 자신만의 길을 향해서 가고 싶어 하죠. 피스토리우스와 처음으로 불을 응시하고 나서 그는 그것이 참 기분 좋은 일이라고 느낍니다. 비이성적이고 얽히고 설킨 기이한 자연의 형태들에 몰두하는 것이 그 영상을 이루어지게 한 내면의 의지와 일치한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어떤 틀로 인해 규정되지 않은 환영, 예감 같은 것이랄까요? 벽난로는 추울 때 때죠. 바깥, 외부 세계는 춥고 쓸쓸한데 따뜻한 그 벽난로 앞에서의 몰입과 사색, 그 느낌이 참 인상적이에요. 소설의 전체적인 분위기나 주제와도 찰떡으로 어울렸던 것 같고요. 아마 소설 전반부 이야기나 불멍 에피소드는 작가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실제 경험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 생생한 느낌과 감정, 절박함은 꾸며낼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헤세 문학에서 몇 개의 주요한 키워드를 뽑는다면 그중 하나가 고향이라고 생각합니다. 헤세의 인물들은 늘 어딘가를 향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고향을 향해서 말이죠. 여기서 고향이란 당연히 태어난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분열 없이 편안한 것, 나의 근원과 연결된 것, 내가 마땅히 있어야 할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저는 헤세가 두 개의 고향을 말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두 고향은 같지가 않습니다. 즉 떠나온 고향은 다시 돌아갈 고향이 아니라는 거죠. 떠나온 고향이 있고 가야 할 고향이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고향은 이성이 눈을 뜨기 전에 어린 시절, 즉 부모님의 품인 고향입니다. 순수한 행복이 있는 곳, 환하고 안전하고 익숙한 곳이죠. 주인공은 분열 없이 충만한 행복이 있던 그 시절을 아마 평생 마음 한켠에서 그리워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필연적으로 그 첫 번째 고향을 떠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고향을 향해서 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향은 바로 운명적인 자기 자신이라는 고향입니다. 작가는 데미안과 몇몇 인물들의 입을 빌려 말해요. 사람은 누구나 유일무이한 존재이고 각자 고유한 운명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요. 따라서 고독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워하는 근원적인 고향 같은 곳이니까요. 주변 사람들의 말 때문이 아니더라도 싱클레어는 자기 내면으로부터 그것을 느낍니다. 그것은 여러 환상으로, 예감으로 나타나거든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똑바로 그 길을 향해 가는 것은 아니죠. 그 길로 가는 것은 아무 모범도 이상도 없는 길로 혼자 벌거벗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게 두려워 공동체에 휩쓸린다는 겁니다. 좋게 말하면 공동체, 나쁘게 말하면 패거리죠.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주체자가 되지 못하고 외부에서 정한 규율과 금지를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묻지도 않고 의심하지도 않고 익숙하고 안전한 것에 머무르고 싶어해요. 소년에서 성인으로 변해가면서 싱클레어는 인간의 삶이 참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길 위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외에는 어떤 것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게 되죠. 그것은 특정한 무엇이 되는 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도달해서 안주할 수도 없는 것, 계속 귀 기울이며 나아가야 하는 미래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싱클레어를 매료시키는 것은 경계가 불분명하고 정형화되지 않은 것들입니다.
불의 형상도 그랬죠. 데미안과 에바 부인의 특성은 어떤가요? 남자와 여자의 모습이 혼재돼 있고 세월의 흔적을 명확히 감지하기 어려운 신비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알은 세계이다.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뜨려야 한다. 새는 신에게로 날아간다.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 아마 데미안에서 가장 유명한 문장은 이 문장일 것입니다. 데미안이 싱클레어에게 보낸 쪽지에 있던 말이에요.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이번 독서 체험에서 이 말은 바로 저에게 해당하는 말이었습니다. 헤세의 작품을 보는 시각에 처음으로 균열이 생긴 체험. 그토록 고향같이 무비판적으로 뛰놀던 작품 속에서 처음으로 불편함을 느낀 체험이요. 저는 헤세의 문학성에는 여전히 탐복하고 탐복합니다. 또 이 작품의 주제도 참 멋지다고 생각해요. 사람은 누구나 고유하고 일회적이며 소중한 존재죠. 이 작품이 제일 차 세계대전 직후에 나왔다는 것이 참 의미가 있습니다. 절망과 무의미로 가득했던 시기에 이 작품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경종을 울렸겠습니까? 무비판적으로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간다. 크, 가슴이 뛰죠. 저 역시 사람들에게 있는 고유한 개성이 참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불편했을까? 아무래도 이 작품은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철학책같이 생각하게 하는 부분, 인물의 입을 빌려 호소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품은 단순히 이야기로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독자에게 정신적으로 강력한 영향을 끼치기도 하는 거겠죠. 예전에 이 책을 읽었을 때 저는 그저 매료됐습니다. 뒷부분이 잘 이해되지 않기는 했지만 무비판적인 시각이었고 데미안과 싱클레어의 말을 그저 긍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읽을 때는 예전에 비해 보다 단단해져 있는 저의 세계관, 종교관이 메시지를 비판적으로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이렇게 감상하게 될 거라고는 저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다시 한번 수용론적 관점에서 제 개인적인 감상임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저는 이 작품에 깔린 신비주의적 요소들이 좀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데 있어 꿈과 환상, 영상, 예감을 따르는 부분이 말이죠. 또 헤세가 기독교 가정에서 자랐다는 것 때문에 헤세를 더 좋아했던 면도 있는데 이 책은 꽤나 반기독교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가령 신을 자연으로 얘기하는 부분이나 진화론적인 관점, 선과 악의 경계 자체를 무너뜨리는 부분 등이 그렇습니다. 아마도 헤세 본인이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면서 도덕적인 강박을 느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기존의 것에 의문을 제기하고 다르게 보는 것은 좋지만 도덕 그 자체가 폄훼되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간에게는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다. 오케이. 그러나 신을 따르는 것은 밝은 면만 찬양하는 것이므로 악도 찬양해야 한다. 한쪽 면을 무시하는 것은 위선이다. 그래서 숭앙하는 것이 신과 악을 결합시킨 아브락사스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선과 악이 공존한다는 현상 자체를 인정하는 것과 그것을 옹호하고 찬양하는 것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마치 반항하는 인간의 자기 정당화처럼 들리거든요. 이 작품이 말하는 정당한 기준은 철저히 자기 자신일 뿐입니다. 언뜻 멋지게 들리기는 하지만 그 각각의 사람에게 정당성을 주는 건 무엇인지, 궁극자로 지칭하는 자연이란 대체 무엇인지 의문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 더, 이런 것들을 안내하는 데미안과 그의 어머니가 너무나 신비스럽고 이상적이고 고자세로 나오는 것도 저는 처음으로 불편했어요. 자신들의 스스로 표적을 가진 사람, 깨어있는 사람으로 말하죠. 싱클레어의 운명이 사람으로 현현한 것 같은 에바 부인. 제가 떠올린 이미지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여신 같은 이미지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문학을 읽고 이런 논쟁의 소지가 있는 얘기를 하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는데 솔직한 리뷰 없이 이 작품을 마무리하기는 좀 어렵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제가 이제 더 이상 헤세를 좋아하지 않게 되었는가? 작가로서의 그의 관찰력과 감수성, 표현력에 저는 이전보다 더욱 감탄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작가입니다. 아울러 그의 책이 한때 금서로 지정됐던 이유도 알 것 같습니다. 아무 책이나 금서가 되는 게 아니죠. 그만큼 그의 작품이 강력하고 영향력이 컸다는 말일 것입니다. 이 작품 자체만으로는 개인적으로 공감하기 어려운 부분이 좀 있었지만 이 작품이 그의 마지막 작품이 아니고 그도 구도자이고 저도 구도자이니 그의 세계관의 여정을 더 면밀히 따라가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매력적으로 그려져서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는 인물, 그래도 뽑을 수밖에 없는 인물, 데미안입니다. 데미안이 싱클레어를 프란츠 크로머로부터 구해줬을 때 그의 존재감은 정말 구원자 그 자체였죠. 자신 또는 고향으로 할 줄 아셨죠? 저는 이 책을 구도자라는 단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신이나 고향이 어떤 목적지를 나타내는 말이라면 구도자는 과정 중에 있는 인간, 길 위에 있는 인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조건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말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책을 마무리하는 단어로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한 주에 한 권, 반복적인 과정 같지만 한 권 한 권이 저의 알껍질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다음 책은 다소 난해한 심리소설을 쓴 것으로 알려진 제임스 조이스의 젊은 예술가의 초상입니다. 도대체 어떤 초상일까요? 이 책에 같이 빠져보실 분, 저는 이 책으로 제임스 조이스에 입문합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꾸준히 오래 같이 읽어요.